제가 지금 나와 있는 이곳은 산속에 위치한 한 배드민턴장입니다. 배드민턴 동호회를 중심으로 이용되고 있는 공간인데요. 하지만 이곳은 엄연히 무허가 시설물입니다. 동시에 인근 아파트 주민들은 배드민턴장에서 발생하는 소음으로 인한 불편을 호소하고 있는데요. 이에 오래전부터 구청에 철거를 요구하고 있지만 아직까지 구청에서는 별다른 움직임을 보이지 않고 있습니다. 산림 속 배드민턴장에 얽힌 사연, 왓이슈에서 알아봅니다. 중랑구 용마산에 위치한 실외 배드민턴장. 인조잔디 코트 2면과 흙코트 1면, 총 3면 규모입니다. 배드민턴장은 아파트 단지와 인접해 있는데 배드민턴장에서 발생하는 각종 소음으로 아파트 주민들은 고통을 호소하고 있습니다.
액션 소리가 보통이 아니에요. 그 사람들 숙달대가 액션이 커요. 굉장히 높아요. 높을 때는 어느 누구 없이 다 깨야 돼요.
거기서 테레비 보고 뭐 떠들고 와 하고 깜짝깜짝 잠을 깨는 거야. 그런 정도로 소란스러워요.
현재는 추위 등 계절상의 이유로 이 배드민턴장을 이용하는 사람이 적어 소음의 정도를 확인하기 어려운 상황입니다. 대신에 이 아파트 주민이 소음으로 인한 불편을 호소하며 아침 7시경에 찍은 영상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어떻습니까? 언뜻 듣기엔 너무 큰 소음이 아니기에 주민들이 유별난 것 아니냐고 판단하실지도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인근 주민들은 수십 년째 이른 아침부터 시작되는 소음이 심각한 수준이라고 호소하고 있는데요. 더욱이 문제는 이 배드민턴장이 불법으로 조성된 무허가 시설물이라는 점입니다. 해당 배드민턴장은 구청이나 공공기관에서 조성한 것이 아닌 배드민턴 동호회에서 자체적으로 조성한 것으로 무허가 시설물입니다. 철골 구조에 그물을 둘러놓은 형태로 자연 경관과 미관 훼손 역시 무시할 수 없는 부분입니다. 배드민턴장 안에 놓여있는 쓰레기 봉지입니다. 이 산림 내 음주 취사 행위는 분명 금지되어 있죠. 하지만 이렇게 쓰레기 봉지 안에는 빈 술병과 라면 봉지도 버려져 있습니다. 일대 주민들은 구청에 수차례 무허가 불법 배드민턴장을 철거해달라며 민원을 제기했지만 현재까지 달라진 것은 없습니다.
철거를 해야 할 건물 같으면은 철거를 해 주셔야 하는데 철거를 안 해주시니까 믿음이 안 가죠. 이 주민들로서는 믿음이 안 갑니다. 위법사항이랄지 주민들에 미치는 영향 같은 것을 확실히 인지를 하시고 철거를 해 주시든지.
구청 역시 해당 배드민턴장이 무허가 시설물임을 인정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즉각 철거하기는 쉽지 않다고 밝혔습니다. 대체 시설 마련 등 적절한 대안 없이 철거할 경우 이용자들의 반발이 예상되기 때문이라는 이유에서입니다.
아주 오래전 30년 이상 된 거라서 단순하게 불법이라고 해서 철거하기 좀 어려운 점이 있어요. 불법이라고 뭐 다 철거하면 뭐 우리 저기 그 노점상들도 다 없어져야 되죠 뭐. 근데 현실적으로 그런 좀 바로 할 수 없는 그런 문제들이 좀 있죠.
하지만 해당 배드민턴 동호회 측은 배드민턴장 철거와 관련해 구청으로부터 전달받은 내용은 없다고 밝혔습니다. 또한 철거 명령이 내려오면 어쩔 수 없이 철거를 하겠다는 입장입니다. 이용자 반발이 예상된다는 구의 입장이 지레짐작은 아닌지 의구심이 드는 대목. 구는 소음 발생을 조심해달라는 안내문 정도만 배드민턴장에 게시해 놓은 상황입니다.
지금까지는 그런 거 없습니다. 올 연초에 구청에서 전화 와갖고 뭐 애로사항이 없나 뭐 그런 얘기는 했어요. 구청에서 좀 폐쇄하라 하면은 저희들로서는 뭐 방법이 없잖아요. 폐쇄를 해야 되는 거지요.
해당 배드민턴장 위쪽으로 약 1분 거리에 또 하나의 배드민턴장이 있습니다. 이곳은 천장이 막혀 있고 아파트 단지와 거리도 더 떨어져 있어 소음 우려가 비교적 적은 곳입니다. 이 아파트 주민들은 위쪽 배드민턴장만 사용해 줄 것을 구청에 요구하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이마저도 서로 다른 동호회가 운영하고 있기 때문에 통합 사용이 쉽지 않다는 입장입니다.
좀 클럽이 틀리다 보니까 예, 아무래도 자기가 이용했던 대로 주로 하게 되지 다른 또 이용자들하고 또 이제 부딪히다 보면은 이제 또 마찰도 생기고 이러니까.
기득권이 있잖아요. 거기도 돈 들고 했고, 그렇죠? 여기도 돈 들여가지고 했잖아요. 그렇죠? 구청에서 어떤 적이 있더라도, 근데 누가 저 하려고도 그것도 그 나름대로 자기네 기득권 따지는데 여기도 여기 나름대로 기득권 따지고 한국 사람 다 그렇잖아요.
하지만 이곳 역시 무허가 시설물입니다. 결국 이곳에 위치한 두 배드민턴장 모두 철거 대상인 것이죠. 오랜 세월 사용해왔던 이용자들의 편의를 고려해 법을 어기는 것마저 묵인하고 있는 구청. 구청의 이런 배려 아닌 배려에 누군가는 웃고 또 누군가는 울게 되는 아이러니한 현실은 계속되고 있습니다. 왓이슈 김동훈입니다.